야.
왜, 왜, 왜? 덥습니다, 지금. 너무
아니 좋아!
아니야, 방금 목소리에서 느껴졌어.
그니까. 이 지금 인플루언서한테 선물 받았습니다. 됐어요?
넣어놔야 돼요?
자기 익었어.
나 젓가락이 하나밖에 없어.
어, 그게 이제 고정하는.
아.
아니 채경아 이거 어떻게 만들었냐?
진짜 대박 금손.
그니까. 나도
어? 옆에서 보면
그 더럽지 않아요.
역시 축하드립니다.
좀 찝찝한. 잘 살아.